안녕하세요. 세바시 스피치 12기 수료생 오세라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노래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넥스트 레벨 저 너머의 문을 열어 결국에 내가 부셔. <laughs> 에스파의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저는 이거 내 이야기인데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인생이 꼭 오락실 게임 같기 때문입니다. 앞에 놓인 스테이지를 도저히 못 깰 것 같아 수십 번 실패하지만 주머니 속 마지막 동전을 꺼내놓다 보면 결국 클리어. 그 짜릿한 순간, 여러분 아시죠? 저는 그 순간이 바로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생이 정답을 찾는 문제가 아니라 끝없이 스테이지를 깨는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깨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스테이지가 열리는 거죠. 그 과정에서 넘어지고 깨지고 다시 시작하는 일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바로 그 반복 속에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완벽하게 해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끝까지 시도하고 포기하지 않는 게 진짜 실력입니다. 저의 첫 번째 도전은 20대 때였습니다. 저는 캐나다 유학을 꿈꿨지만 가진 건 열정뿐이었어요. 유학비를 마련하기 위해 월급의 단 5%만 쓰고 나머지는 전부 저축했습니다. 친구들이 고깃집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저는 편의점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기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짠내 나는 시절이었죠. 그렇게 아껴서 모은 돈으로 캐나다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처음엔 생각보다 영어도 잘 안 통하고 수업 따라가기도 버거웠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악착같이 밤을 새워가며 버티고 공부했습니다. 결국 클래스 1등으로 졸업하고 자격증 과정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때 처음 느꼈어요. 아, 도전은 결국 나를 다른 세상으로 데려가는구나 하고 말이죠. 두 번째 도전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모험이었습니다. 바로 제 이름을 걸고 영어 학원을 오픈한 일이었죠. 사실 시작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가족들도 반대했고 주변에서는 지금 학원 시장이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지 알아? 게다가 너는 경단녀잖아 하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내가 직접 만든 공간에서 나의 교육 철학이 담겨 있는 진정한 교육을 해보자 라는 마음 하나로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수업을 하고 밤에는 육아를 마친 뒤 다시 학원으로 출근했습니다. 개원한 후 하루에 2번 출근하며 학원에 미쳐 일을 하다 보니 가끔은 너무 지쳐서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하고 눈물이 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만했을까요? 아니요. 그럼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한 계단이 될 거라고 믿었거든요. 결국 6개월 만에 학원을 확장했고 지금은 2호관까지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전교생이 200명밖에 되지 않는 작은 학교지만 전교생 절반 이상이 우리 학원을 다니게 되는 기적 같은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알았습니다. 도전은 결과보다 지속이 중요하다는 걸요. 넘어져도 멈추지 않으면 결국 다음 스테이지가 열린다는 걸 말이죠. 저는 인생을 살면서 한 가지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도전은 결과가 아니라 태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끝판왕을 만나 도망치지 않고 비록 수십 번을 져도 다시 코인을 넣는 순간 이미 우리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도전이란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두려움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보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이는 어느 날 우리는 상상도 못했던 레벨에 서 있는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저는 그걸 직접 경험했습니다. 막막했던 유학의 벽, 모두가 말렸던 학원 창업, 그리고 숨가빴던 육아와 일의 병행. 그 모든 난이도 높은 스테이지를 깨면서 결국 제 인생의 넥스트 레벨을 만들어 왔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한 판짜리 게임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없이 깨지고 다시 시작하면서 조금씩 다음 스테이지로 나아갑니다. 저는 지금도 도전 중입니다. 얼마 전에 두 번째 10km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결과요? 거의 꼴등으로 <laughs> 들어왔어요. 하지만 저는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제 안에 또 다른 레벨을 깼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또 다음 마라톤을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도망치지 말고 도전하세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세요. 그 반복 속에서 우리는 강해지고 결국 자기 인생의 끝판왕을 이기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도 분명 새로운 스테이지가 있을 겁니다. 그 문을 두드리세요. 여러분의 넥스트 레벨, 그 문을 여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 자신입니다.